음식을 씹다가 깜짝 놀랐다. 정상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종종 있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세힐치과 정현준 대표원장입니다. 오늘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전체 임플란트 치료가 보철물이 들어감으로써 어느 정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기대도 되시고 또 음식 한번 시원하게 씹어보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체 임플란트 이제 보철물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 오늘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연치아가 있을 때는 쭉 사용하고 있었던 치아이기 때문에 턱이 움직이는 길에 따라서 치아가 그 길이 잘 나 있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는 거죠. 그렇지만 보철물이 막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우리가 딱딱딱, 지글지글 요 두 가지 운동에 대해서는 치과에서 조절을 해드리지만, 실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는 턱을 360도로 돌리면서 갈기도 하고 딱딱딱 씹기도 하기 때문에 미처 미세 조절이 안 돼 있는 치아 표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마찰에 의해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또 그런 소리가 치과에서 이 조절을 할 때 재현이 되면 치과 의사가 당연히 조절을 하였겠지만, 치과에서 검사 시에 행하는 단조로운 운동만으로는 완전히 잡아내기 힘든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일에 마찰음이 불편하시다면 다음번 내원 때 조절해 주실 것을 요청해 주신다면 저희가 조절해서 마찰음이 나는 부분을 부드럽게 길들여 드려서 소리가 나지 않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전체 임플란트가 들어가기 전에는 대부분 틀니를 쓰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틀니로는 강한 음식을 씹을 수도 없고 많은 음식을 드시지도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힘을 받을 수 있고 고정식인 구조물이 들어가니까 운동량이 많아지면서 근육이나 관절이 일시적으로 뻐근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관절과 근육의 적응이 필요한 것입니다. 초반에는 너무 강한 음식은 조금 피해 가시고 부드러운 음식부터 순차적으로 음식물의 강도를 늘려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임플란트를 하셨을 때는 앞니 임플란트 부분은 아주 살짝이지만 서로 띄워놓고 어금니 임플란트 부분은 부딪히도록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때문에 어금니로 주로 음식을 씹고 앞니는 보조적으로 씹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주의사항들이 있지만 아무래도 틀니를 쓰셨을 때 느끼는 씹는 맛과 임플란트 이제 보철물이 연결됐을 때 씹는 맛은 확연히 다를 것입니다. 음식 씹는 맛을 느끼면서 즐겨주십시오. 기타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연세힐치과의 대표원장인 저를 찾아주시던가 저희 치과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공부가 된 상태에서 상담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건강한 치아를 찾으시는 것 강력히 추천드립니다.